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나는 무엇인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불교 쪽에 입문하거나 이제 마음 공부한다고 입문하시는 분들이 처음 질문하는 것이 뭐냐면, 어디서 이제 들은 거는 있어가지고요. 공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 공이 무엇입니까? 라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에 따라서 또 다시 색즉시공이 뭐다라고 하는 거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알기 시작하면 나는 진짜 뭡니까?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무엇입니까? 라는 걸 물어봐요. 오늘은 요 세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75강에서 공이란 무엇인가, 그 다음에 색즉시공, 불이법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렸는데요. 다시 이제 겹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마음이 그 마음이지 이렇게 강의할 때는 이런 마음이고 저렇게 강의할 때는 저런 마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마음이 뭐냐, 나라는 것이 무엇인가 그런 거예요. 그럼 일단은 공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공에 대해서 좀 알아보자. 공. 그러니까 이번 시간에는 공에 대해서 완벽하게 좀 알고요. 여러분들도 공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바로바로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공, 공, 공이다. 공이 무엇인가? 공은 이제 텅 비어 있는 거, 텅 비어 있다. 공 그러는데 텅 비고 텅 비어 있는 거, 텅 비어 있는 거를 아니라고 얘기하시는 분은 없죠. 텅 비어 있다. 텅 비어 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도 이게 텅 비어 있는 마음, 텅 비어 있는 마음, 그 마음이 진짜 내 마음이다 라는 거예요. 진짜 내 마음이다. 그래서 이걸 또 공이라고 쓴 거는, 글자로 표기한 거는 사실 그냥 뭐죠? 이렇게 의식적으로, 이렇게 뭡니까? 이렇게 은유적으로 의식에 빗대서 의식을 은유화한 거다. 그러니까 글자를 썼다는 것은 그렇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개념적으로 공을 생각해서는 안 되고요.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이라고 하는 그 의미는 우리 의식이, 우리 의식, 의식 있잖아요. 의식 있냐 없냐 할 때 우리 의식, 우리 의식, 우리 의식, 우리 의식이 한 순수 의식, 깨끗하고 맑고 깨끗하고 청정한 그런 의식을 공이라 그런다. 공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텅 비어 있다. 텅 비어 있다.
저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마음의 의식이 텅 비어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 얘기하는 것도 들을 수 있고요. 또 광경도 눈으로 볼 수 있고 냄새도 맡을 수 있고 맛도 볼 수 있고 느낄 수도 있고 그렇다. 그러니까 뭔가를 이 마음의 의식이 텅 비어 있지 않으면 전혀 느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그래요. 본다 해도 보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 의식은 항상 비어 있다. 비어 있다. 그 의식이 차 있다는 것은 뭐죠? 어떤 고통 속에 있다는 거죠. 고통 속에 있다. 뭔가 다른 생각을 먹고 있다. 다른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못 보는 거예요. 내가 다른 생각에 항상 골몰하고 있으면 옆에 사람 지나가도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순수의식이라는 것은 뭐냐면 맑고 깨끗하고 투명하게 다 비어있는 그 상태예요. 내 의식이 비어있어야지 어떤 형태도 알 수 있다. 어떤 형태가 지나가는 것도 알 수 있어요. 의식이 비어 있어서 그렇다. 우리 보통 형체 같은 경우도 볼 수 있다. 형체도 알 수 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내 의식이 비어있기 때문에 공간도 느낄 수 있다. 공간도 느낄 수 있다. 공간도 느낄 수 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우리가 보통 색이라고 하는 거, 색도 내 마음이 비어있기 때문에 색도 볼 수 있다. 시간도요. 시간도 내 마음이 무시간이기 때문에, 내 마음이 시간이 없기 때문에, 내 마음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시간이 흘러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내 본래의 마음, 본래의 마음, 본래의 마음, 순수의식, 본성이라고 그럴 때, 본성. 우리 견성할 때 본성이요. 이 본래의 마음은 우리가 시간을 알 수 있잖아요. 시간이 지루하다. 시간이 빨리 빨리 갔다. 시간이 늦게 갔다. 그러면 시간이 빨리 갔다, 늦게 갔다 하고 말하는 그놈은 누구죠? 그놈이 이놈이에요. 그놈이 순수의식이에요. 텅 비어있지만 알아차림이 있다. 우리가 그것을 갖다가 알아차리는 그걸 주체를 얘기할 때 우리가 주시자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주시자다, 주시자다, 주시자다 이렇게 얘기해요. 텅 비어있지만 알아차림의 그런 기능은 갖고 있다. 마음이 텅 비어있다. 마음이 텅 비어있어도 알아차린다. 텅 비어있기 때문에 어떤 형체도 알아볼 수가 있고요. 어떤 공간도 알아볼 수가 있고, 어떤 색깔도 알아볼 수가 있고요. 시간도 흘러가는 시간을 알 수가 있다. 그런 거.
또 그렇다면 요 시간, 그러니까 내 마음에는 시간이 없는 무시간이에요. 무시간. 이거 잘 알으셔야 돼요. 예. 시간을 초월해 있다는 것은 뭐냐면, 초월해 있다는 것은 시간에 의해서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다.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시간이 흘러가는 거를 볼 수 있잖아요. 흘러가는 걸 보는 거예요. 근데 보는 놈은 내가 아니죠. 시간 보는 놈이죠. 이게 무슨 얘기 하려고 하냐면, 시간이 아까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이 길다 짧다 하는 거를, 짧다는 것은 내가 무시간이기 때문에, 본래 이 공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루하다, 빨리 간다, 뭐 이런 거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본래는 시간이 없어요. 무시간적이다. 시간을 초월해 있다. 굉장히 중요한 사항. 굉장히 중요한 사항. 과거도 없고 현재도 없고 미래도 없다. 과거, 현재, 미래는 전부 다 뭐죠? 나의 기억 속에만 있다. 기억 속에만 있다. 기억 속에만 있는 거지. 실질적인 과거나 미래나 현재는 없다. 그러나 조금 이따 얘기하는 현재가 없다 그럴 적에 순간이라는 건 있는데, 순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순간에 대한 건. 순간에 조금 이따 쓰죠. 순간에 대한 것을 말씀드릴 거다. 자, 다시 한번요. 이게 너무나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공이라는 것은 내 의식인데, 내 순수 의식인데 그것이 비어있다. 비어있기 때문에 우리 형체도 알 수 있고, 공간도 느낄 수 있고요. 색도 볼 수가 있고, 시간도 알 수가 있다. 시간도 비어있다. 그러니까 시간을 알 수 있다는 것은 뭐라 그랬어요? 내가 무시간이니까, 무시간. 이 원래 이 공이 무시간이니까, 무시간이니까 시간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시간이 흘러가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본래 자체는 뭐야? 본래 자체는 무시간이잖아요. 본래 자체는. 그러니까 내가 비어 있으니까 형체도 알 수 있는 거죠. 내가 비어 있으니까 색깔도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내 눈에 빨간색이 있으면 빨간색이 안 보이잖아요. 내 눈이 지금 각막이 투명하기 때문에 빨주노초 파남보 다 보인다는 거예요. 내가 투명하지 않으면 다른 색깔 보이겠어요? 전부 다 똑같은 개념이죠. 똑같은 개념이에요. 내가 뭘로 차 있으면 안 된다. 뭔가 들어있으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비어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 시간이 흘러가는 걸 볼 수 있다는 것은 이 자체가 무시간이기 때문에 볼 수 있다는 거죠. 시간을 초월해 있는 거예요. 본래의 나는. 그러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탄생도 죽음도 없는 거예요. 그게 불생불멸이라 그러는 거예요. 불생불멸. 불생불멸. 생긴 것도 없고 죽을 것도 없어요. 멸하는 것도 없어요. 왜냐? 시간적인 차원에서는 생기는 것도 있고 죽음도 있잖아요. 그렇죠? 탄생도 있고 멸하는 것도 있고 생기는 것도 있고 없어지는 것도 있고. 그런데 내 자체가 무시간이잖아요. 내 자체가 무시간이니까 여기는 불생불멸이죠. 생기는 것도 없고 없어지는 것도 없다. 그런 뜻이 이게요. 잘 아셔야 돼요. 여기서 이제 하나하나씩 잡아나가시면 여러분들 내 마음은 어떤 마음이라는 걸 금방 알 수가 있어요. 내 마음은 텅 비어 있다. 이런 것이 공의 개념인데 이걸 글자로 표현해서 공이라 그러는 거지 실질적으로는 그냥 텅 빈 의식이에요. 그냥 순수한 의식이다. 텅 빈 의식이다. 의식도 말을 해서는 안 되지만 이제 여러분들 이제 강의를 하기 위해서 여러 이렇게 글자들을 사용을 한 거예요. 사용을 한 거다. 자, 우리 공 그러면요. 공 그러면 생각나는 게 뭐죠? 공 그러면은 색즉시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기서 이제 색을 여기서 이제 물질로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물질. 그러니까 색이 어떻게 해서 공이냐? 색이 곧 공이다. 어떻게 해서 색이 공이냐? 어떻게 해서 색이 공일까? <laughs> 어떻게 해서 색이 공일까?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그렇잖아요, 사람들이요. 여기 이거 보드가 있어요. 보드 펜이 있으면요, 마카펜이 있으면 이걸 가지고 야, 이게 물질인데 이게 어떻게 공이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물론 공이라 그럴 때는요. 공이라 그럴 때는 이거 좀 조금 지울게요. 공이라 그럴 때는 우리가 보통 공, 그 다음에 연기, 공이다 연기다 할 때는 처음에 이제 이게 뭐 무상이다 뭐 여러 가지가 이렇게 쭉 있는데 이것을 전부 다 뭐라고 얘기를 하면 실체가 없다, 이렇게 실체가 없다, 실체가 없다 이런 식으로 가리켜요. 실체가 없다는 걸로. 그 실체가 없다는 걸로 가리키고 나면 그래서 어떻다는 거야? 그래서 어떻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말이 틀리다 다르다 그런 것은 아니에요. 어떤 개별적인 독립된 것이 없다, 이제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저도 제가 이 상태에서 어디서 뚝 떨어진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게 뭐죠? 마음과 육체와 정신과 이런 게 포함되고요. 뭐 이 안에는 또 많죠. 여러 가지가 뭐 사대로 이루어지고 뭘 해가지고 이루어졌으니까 나의 어떤 독립된 실체라는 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실체가 없다. 그러니까 이렇게만 얘기를 해놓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모른다. 뭐가 뭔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색이 어떻게 공이냐 그래 얘기를 하면 이거 색도 실체가 없으니까 실체가 없는 게 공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게 내 마음을 아는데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내 마음을 아는데 색이 공이다. <laughs> 색이 공이야. 아, 이거 실체가 없어. 이거 실체가 없으니까 공이야. 이게 뭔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이게 틀렸다는 것이 아니고요. 틀렸다는 것이 아니고 우리 마음 공부하고는 좀 관계가 좀 멀어지는 것 같아요. 멀어지는 것 같아요. 다시 돌아와서요. 다시 돌아와서 색즉시공이다. 색이 어떻게 해서 공이냐 이런 것이. 우리 공을 이걸 뭐라 그랬어요? 순수의식이다 그랬잖아요. 순수의식이다. 순수의식이다 그랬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요만한 시험지가 하나 있다고 생각해요. 시험지. 백색 시험지가 하나 있는데, 이 색 시험지가 하나 있는데, 여기에 만약에 빨간색 물감으로 다 칠했다고 보세요. 빨간색 물감으로. 빨간색 물감으로 다 칠했다 그러면 이 물감하고 종이가 하나가 된 거죠. 물감하고 종이. 물감이고 종이잖아요. 그죠? 이 종이를 그냥 종이라고 그럴 수는 없잖아요. 물감 종이. 빨간색 종이라고 그러잖아요. 빨간색 종이. 그렇지 않습니까? 빨간색 종이. 그러니까 흰색 종이였는데 빨간색으로 물감을 칠했으면 이게 빨간색 종이가 된 거죠. 빨간색 종이가. 그럼 빨간색이 곧 종이고 종이가 곧 빨간색이잖아요. 그렇죠? 야, 그 종이 갖고 와봐 그러면 아, 빨간 종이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종이가 곧 빨간 거다 이거죠. 색이 빨간색이고 종이가 공이다 그러면, 예? 빨간 종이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색을 칠해놓으면. 좀 이해가 되셨나요? 되셨나 모르겠네요. 만약 우리 마음이 이걸 우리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이걸 의식이라고 생각해봐요. 의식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식을 생각을 했어요. 그 내가 빨간색을 봤어요. 빨간 꽃을 봤어요. 그럼 여기 전부 다 빨간 꽃으로 이루어지잖아요. 그렇죠? 빨간 꽃으로. 언제 이루어져요? 순간. 순간. 찰나 순간에. 찰나 순간에. 찰나 순간에 어떤 꽃을 딱 봤을 때 내 의식은 뭐가 돼요? 내 빛이 텅 비어 있는 그 의식 속에 뭐가 존재하는 거죠? 꽃이 존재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꽃이 존재하죠. 꽃이. 내가 하늘을 딱 봤다 그러면 내 의식 속에 뭐가 존재해요? 그 순간에, 보는 그 순간에, 순간. 이 순간이라는 걸 잘 하셔야 돼요. 순간에 파란색 하늘이 내 의식 속에 딱 존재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걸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색즉시공이죠. 그 색이 하늘이 어느 순간에 내 마음에, 내 의식 속에 들어왔을 때는 이게 똑같아진다는 거죠. 그 순간에. 그 순간이 어떻게 돼요? 하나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 순간이 하나가 되는 거다. 하나가 된다. 내가 꽃을 봤을 때는요, 꽃이 내 의식, 내 순수 의식, 내 의식 속에 꽃으로 가득 차 있잖아요. 그럼 하나가 된 거잖아요. 꽃이 곧 공이죠. 꽃이 곧 공이다. 꽃이 곧 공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사항이니까 잘 아셔야 돼요. 어디서 <laughs> 제 자랑이 아니고요. 어디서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색즉시공을 이렇게 명쾌하게 풀어낸 사람은 없어요. 꽃이 내 마음에 딱 있으면 그 순간에는 어떻게 돼요? 그 순간에 꽃이 나잖아요. 꽃이 내 의식이 나니까 의식이 꽃으로 들어있잖아요. 하늘을 보면, 하늘을 보는 순간 파랗다 하기 전에 그것이 내 마음에 딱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가 된다. 하나가. 색과 공이 하나가 된다는 거죠. 하나가 되는 거예요. 제가 저번 시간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종소리가 띵 하고 울리면요, 우리는 뭐밖에 없다 그랬어요? 내가 종소리를, 내가 종이 있고 종 치는 소리를 내가 듣는다, 그게 아니고 종소리밖에 없다. 종소리밖에 없다. 종소리밖에 없다. 나는 어딨지? 나는 어딨지? 나는 어딨지? 막 파고 들어가 봤자 나는 없어요. 그런데 내가 꽃을 보는 순간에 거기에 나라는 것이 있어. 어딘가는 있어. 그죠? 어딘가는 있어. 내 꽃을 본다는 경험이잖아요. 내 꽃을 본다는 거. 그럼 본다는 나는 어딘가는 있을 거 아니에요. 어딘가는. 어떻게 표현이 안 돼도. 그럼 거기 어딨냐? 봄 자체에 있는 거예요. 봄. 보는 것 자체. 보는 것 자체가 나예요. 보는 것 자체. 듣는 것 자체가 나예요. 종소리 자체가 나고. 그러니까 색이 공이 되는 거죠. 뭘 딱 봤을 때 파란색이 나한테 순간에 딱 하늘이 딱 들어왔을 때 그 순간에 거기에는 파란색밖에 없는 거예요. 파란색. 파란 하늘밖에 없어. 파란 하늘. 거기에는 나도 거기 있고요. 하늘도 거기 있고 다 거기 있는 거예요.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 경치다. 하나가 되는 경치다. 그러니까 내 의식 속에 자리 잡을 때를, 내 의식 속에 존재할 때 만물이 생겨난다 그러잖아요. 만물이 생겨난다. 내 의식 속에 존재할 때 만물이 생겨난다. 그래서 이 색즉시공이다. 이거 잘 아셨죠? 이게 색. 이 색즉시공이 이루어지는 시기는 언제예요? 순간이다. 순간. 순간이다. 지금 그 순간. 지금 이 순간이다. 이 순간밖에 없다. 딱 보는 순간. 보는 순간. 보는 순간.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보기 전에 보는 것. 보기 전에 본 것. 그러니까 내가 봤다는 것은 벌써 뭐죠? 이렇게 사고의 전환이 일어나는 거라고. 전환이. 예를 들면 꽃이다 뭐다 이렇게 말하기 전. 딱 느낌, 딱 가슴으로 딱 보는 그 순간, 그 순간은 색과 공이 하나가 된다. 색과 공이 하나가 된다. 색과 의식이, 우리 의식이 하나가 이루어진다.
하나가 이루어진다. 그리고 거기에 생기는 나라는 것은 하나의 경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 부처님이 그러셨다 그랬잖아요. 예? 고통만 있을 뿐이다. 고통을 받는 자는 없다. 열반만 있을 뿐이야. 열반한 자는 없어요. 경험 그 자체만 있는 것뿐이다. 경험만 있을 뿐이다. 다른 건 없다. 우리 마음은 항상 텅 비어있다. 텅 비어있다. 텅 비어있기만 한 것이 아니라 뭐가 있어요? 알아차린다. 그 알아차림은 원초적인 알아차림이에요. 배워서 알아차리는 것이 아니라 원래부터 있는 알아차림. 원래부터 있는 알아차림. 그 알아차림을 항상 갖고 있다. 항상 내 마음은 어떻다고요? 나라는 건 어떻다고요? 텅 비고 고요하고. 그런데도 알아차림이 있는데 그 알아차림은 지식으로 아는 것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내 본래의 알아차림, 본래의 알아차림. 내가 어머니한테서 태어날 때 갖고 나온 알아차림, 알아차리는 거. 알아차림, 알아차림. 그 알아차림만 있을 뿐이다. 라는 거. 그 공하고 이제 색즉시공하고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오늘 제 강의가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강의를 몇 번이고 되풀이해서 보십시오. 적어도 한 7번 이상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런 상태가 올 거예요. 아, 이렇구나 하고 감을 탁 잡을 수 있어요. 아, 이거였구나. 이거였구나. 이게 진짜구나 하는 걸 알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